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7년째 호텔을 운영하고 있는 사이공호텔 아저씨입니다. 베트남이 아무래도 소비 수준이 한국보다는 아직 낮다 보니까요. 여행을 와서 저렴한 현지 물가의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한 번쯤은 베트남에서 이런 사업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물론 한국에 직장이 있으셔서 급여소득이 있으시거나 사업체가 있으셔서 이미 자금을 마련하신 분들의 경우에는요, 베트남에서 쉽게 사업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지에서 보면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지만 시간이 지나게 되면 사업체가 없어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즐겁게 계속 사업을 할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베트남엔 햄이라고 하는 이런 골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골목들에 식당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게 식당에 오시면 보통 이런 목욕탕 의자들이 있어요. 목욕탕 의자에 앉아서 쌀국수를 먹고 합니다. 저도 이제 7년 전에 호텔 공사하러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목욕탕 앉아서 제가 즐겨 먹던 식당입니다. 네. 보통 한국 돈으로 7년 전에는 한 2만 동? 2만 동 정도 하는 쌀국수를 일반적으로 조그만 목욕탕 의자 있죠. 이런 데 앉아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네, 이게 진짜 로컬 식당들에서 먹는 거고요. 좀 체격이 크신 분들은 앉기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Dạo này tôi quay một video trên YouTube. Anh có thể chụp nhà hàng này và trên YouTube. Cảm ơn rồi chị. Anh có thể chụp video nhà hàng này và chụp chị ơi được không? Trên YouTube. Được, được. Ok. Cảm ơn chị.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호텔 옆에 있는 저한테는 굉장히 추억이 있는 식당에서 다만 추억 있는 식당에서 식사를 하게 됐는데요. 거의 한 5, 6년 만에 왔는데 식당 아주머니가 반갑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희 호텔 옆에 있는 골목인데요. 원래 이 저희 호텔이 지어진 호치민의 4군이라는 지역은 호치민의 중심지 1군에서 굉장히 가까운 지역이긴 합니다. 근데 원래 우범지대였거든요. 그래서 마약이라든지 베트남 갱단이 <laughs> 소굴처럼 유명한 데여서 2017년도만 해도 그 제가 소개받았던 부동산 일을 하신 사장님 분 말씀을 빌자면 가지도 않는 곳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시장 조사할 때도 베트남 분이건 한국 분이건 한두 사람만의 말씀에 휘둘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사군이라는 이 지역 자체가 각 프랜차이즈 커피숍들도 다 들어오고 또 중국 자본이 투하돼가지고 막 큰 오피스텔 주거지도 많이 생성이 되고 해서 전혀 위험한 지역이라고는 제가 조금 느껴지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뭐 가끔 도로에서 그 알리바바라고 하는 소위 그 날치기 같은 거는 가끔 저도 경험을 해본 적은 있는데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저는 베트남에서 이제 사업을 오랫동안 하면서 많은 한국 분들이 베트남에 진출하시는 거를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분들이 제가 느끼기에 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조금 간과하시는 분이 원가 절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가 절감이라고 하는 건 물론 사업하신 분들은 다 신경을 쓰시겠지만 본인의 원가란 것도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사업 주체일 경우에는 사업 주체가 쓰는 돈, 경비, 뭐 주거비, 생활비, 식비, 그 외에 오히려 뭐 법인장이나 지사장님을 파견했을 경우에 또 그분들이 쓰는 돈, 또 가족이 왔을 때는 그 가족들 분들이 쓰게 되는 돈, 이런 분들이 다 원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외국분들이 와서 매출이나 수익 대비해서는 아직 성장이 그 GDP라든지 이런 게 한국처럼 올라오지 않은 나라에서 그냥 외국인처럼 삶을 사시더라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본인이 쓰게 되는 그 체류 비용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실제 한국하고 크게 요즘 같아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뭐 외국 사람들이 가는 식당에서 밥을 먹고 외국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에 살고, 그럼 그 비용이 많게 되는 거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한국에서 원격으로 베트남 사람을 통해서 업무를 진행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거든요. 원가 절감, 본인의 원가 절감도 중요한 이유는 모든 부분에서 원가를 절감해야 길게 사업을 할 수가 있고, 길게 사업을 해야 오히려 기회도 더 많아질 수 있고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곳 식당은 제가 7년 전에 베트남에서 호텔 공사를 할 때 많이 위안이 됐던 곳입니다. 당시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직영공사를 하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뭐 직영공사를 했었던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당시에 신뢰할 만한 업체가 제가 관계된 데 없었기 때문에 한 업체 프로젝트를 맡길 경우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을 경우 프로젝트 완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든 공정 자체를 쪼개서 각각을 다 계약을 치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외지인으로서, 외국인으로서 현재 와서 외국인하고 직접 계약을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하다 보니까 좀 상대적으로 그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 심정적으로 좀 외롭기도 하고 맨날 돈을 좀 더 받으려 하고 깎으려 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힘들었었는데, 그때 이 식당은 저한테 좀 많이 위안이 됐던 장소입니다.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 식당에 와서 밥을 먹고 또 이 여자 사장님이 맨날 웃음으로 맞이해 주시니까 당시엔 제가 굉장히 의지가 됐었죠. 예, 사업 외적인 부분에서 오히려 힘을 받고, 뭐 아주 소소하지만 힘을 받고 사업할 때 좀 정신 차리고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왔는데 제 이름도 기억해 주셔서 좀 너무 기분이 좋고, 당시에도 그런 착각이 있었어요. 제 국수는 조금 그 여자 사장님이 좀 더 챙겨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고기도 좀 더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음식 먹고 많이 힘이 났었는데 오늘도 현지 영상을 여러분들에 전해드리는 것도 좀 의미가 있고 좀 많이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비용 지출에 있어서도 현지화해야 된다. 너무 짠내 나는 말씀만 드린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조금 더 럭셔리한 공간에 가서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부터는 호텔 분야에 관해서는 100% 외국인이 지분을 갖는 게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많은 외국 자본들이 호치민으로 왔고, 그래서 고급 호텔들이 현재는 많이 생긴 상태입니다. 예, 그곳에 가서 좀 <laughs> 소소하게 음료를 주문하고 편안한 말씀드릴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25 thì số bôi 7 năm trước không tăng lên không tăng không bán được.
Không bán được.
À, cảm ơn, cảm ơn, hôm nay cảm ơn.